꽃바지예요. 꽃바지. 바지 총장 언니들 86이에요. 86. 이 주머니 언니들 위에서 언니들 이렇게 잡아줘요. 근데 밑에 언니들 이렇게 주머니가 하나 또 모양 주머니로 있어요. 모양 주머니 언니들 이렇게 꽃 모양 들어가 있어서 이 안에 고리에다가 끼워서 활용하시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끈으로 여성스럽게 놔두셔도 되고 위에 언니들 요 주머니 활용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냥 밑단에 있는 바지에는 포인트가 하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바지를 절개해서 잡아줬어요 언니. 이렇게 언니들 통바지 싫어하는 언니들을 위해서 이렇게 절개해서 모아서 조거 스타일로 잡아주고 뒤에 언니들 엉덩이 주머니도 양쪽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미디 길이는 엄마들 바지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항상 편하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뚜껑 달린 주머니가 하나 있잖아요. 여기랑 언니 같이 바지랑 요 안감에 있는 마감 처리랑 요 주머니 뚜껑이랑 같이 포인트를 또 잔잔한 꽃으로 한 번 더 마감 처리해드렸어요. 굉장히 박음선이 좋은 라인을 원하시면 언니들 요런 거 추천드려요. 꽃바지지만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 바탕이 그린 칼라, 이렇게 그린 칼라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어서 얘는 언니들 그린 칼라로 갈 거예요. 바탕이 베이지 칼라예요. 사실 언니들이 헷갈리시면은 빨간 꽃이라고 하셔도 되는데 여기 언니들 베이지 칼라로 나왔다는 거. 주머니 언니들 똑같이 있고 허리 마감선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뚜껑이랑 언니들 마감선이랑 똑같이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잔잔한 꽃으로 해드렸고 마감 처리할 때 언니들 이렇게 바지 라인 잡아줘서 통바지처럼 넓게 나오는 게 아니고 밑단에서 살짝 잡아줬기 때문에 배기 스타일 기본 바지예요. 저희 집의 기본 바지가 언니들 요런 스타일이에요. 요렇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엉덩이 주머니 있으면서 언니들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져요. 요건 언니들 베이지 칼라예요. 검정색이에요. 검정색도 언니들 똑같이 안에 이렇게 마감 처리 꽃으로 잔잔하게 마감되어 있으면서 뚜껑이 언니들 이렇게 끈 요런 식으로 넣어서 활용하셔도 돼요. 요 뚜껑을 너덜너덜한 싫다 그러면 이렇게 언니들 요 고리가 있어요. 언니. 요 고리 안에 끈을 넣어서 활용하셔도 돼요. 검정, 베이지, 그린 칼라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인데 꽃이랑 이런 건 언니들 같게끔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칼라에 따라서 느낌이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요게 언니들 검정 칼라, 베이지 칼라, 그린 칼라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예요. 검정색, 그린 칼라, 그린 칼라예요 언니, 베이지 칼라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아우터랑 같이 응용 가능하세요.